어, 귀여워.
귀엽다.
어, 귀엽다, 귀엽다. 하늘을 보고 있네.
흔들흔들거리니까 본다.
어, 어, 어. 어, 어. 뭐지, 뭐지? 어! 장난감, 장난감. 잡았다, 잡았다. 캐치, 캐치. 그 아이다, 그 아이다. 뒤에, 뒤에, 뒤에. 뒤에 있다, 이거 뒤에. 응? 토끼가다, 토끼.
아이고, 먹을 거라도 주고 싶네.
먹을 게 없다. 꼬깔콘?
아니다, 그런 거 주면 안 된다. 야, 너 사려줘야 돼.
아, 맞나?
니 먹는 거 주면 안 된다던데.
진짜.
음,
음, 귀여워, 귀여워.
음, 귀엽다, 맞지?
응. 여섯 마리다. 하나, 둘, 셋, 넷. 다 여섯 마리다. 뭐, 여기 앞에도 있다, 여기 앞에. 여기 앞에, 여기 봐.
응.
맞지? 어, 귀여워.
아빠, 내가 여기 위에 올라가 볼게.